휴림로봇 주주 여러분, 최박사는 시원시원합니다. 십일월 십일 월요일 매수가 매도가 대응 전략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현재 주가의 구성으로 봤을 때 A, B, C 파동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그럼 우리는 저점 매수를 잡아볼 수 있습니다. 일 차 육천삼백삼십 원부터 오천팔백 원 현금 오십 퍼센트를 매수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추가 하락했을 때는 오천사백칠십 원부터 오천이백구십 원 오십 퍼센트 추가로 매수합니다. 나는 좀 더 안전하게 매수받고 싶으신 분들은 칠천팔백삼십 원 전고점 돌파할 때까지는 절대적인 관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상대로 주가가 올라갔을 때 우리 목표가를 잡아볼 수 있겠죠. 자, 일 차 목표가 맞았습니다. 칠천백 원까지 올라갔고 우리는 칠천사십 원에 팔아먹었어요. 그리고 이 차 목표가 팔천 원, 팔천팔백 원 잡았고 우리는 실제로 칠천팔백십 원에 전량 매도했습니다. 그 다음 이제 구천팔백칠십 원, 만 천 원까지 가는 게 맞고요. 최대 연장치는 만 삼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이 가격은 최 박사가 당일 플러스 마이너스 수급을 보고 가격적인 오차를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어디에? 소통방에, 어디에? 문자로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럼 최 박사는 어떻게 대응해 줄까? 첫 번째 영상에 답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차근차근 해볼게요. 구월 이십오일에 최 박사가 대한민국 최초로 최저점을 잡았습니다. 삼천사백 분이 보셨으며 그때 시간이 이십칠 초입니다. 현재 에이비씨 조정파동으로서 이 구간 매수를 받아봐야 됩니다. 그 가격 다시 고지합니다. 삼천이백 원부터 삼천팔십 원은 저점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바탕으로 최 박사가 구월 이십구일 날에 오전 여덟 시 오십팔 분 사백십 분이 보실 때 삼천백칠십 원 매수를 지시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가 얼마냐? 자, 이날 나왔죠? 시월 이일자 삼천팔십 원 분석대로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그 다음 추가로 혹시라도 최 박사의 리딩을 못 보실 수 있습니다. 아침 여덟 시부터 열한 시 장이 요동치는데 여러분들은 출근과 퇴근, 업무를 봐야 되기 때문에 리딩을 못 볼 수 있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문자 대응까지 있습니다. 시월 이일자에 최 박사가 정확하게 얼마에 매수하라 했죠? 삼천백육십 원부터 삼천팔십 원 매수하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시간 인증할게요. 아홉 시 삼 분이었어요. 그래서 본 영상 들어가기 앞서 자, 최 박사 믿고 저점 매수를 받고 싶으신 분들, 내가 고점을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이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두 글자 휴림이라고 남겨주시면 소통방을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문자 대응이 필요하다, 당일에 심 빠르게, 그러면은 휴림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가 어려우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제 거 영상을 보고 계실 겁니다. 조금 내리면은 제목이 보일 거예요. 그 아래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을 클릭하시면 파란 링크가 이렇게, 잠깐 죄송합니다. 두 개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클릭하시면 이렇게 문자가 나와요. 여러분들께서 십일월 십일 정확하게 저점 매수 받고 싶고 고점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두 글자 휴림 남겨주시고요.
난 직장인과 자영업자라 일이 바빠서 당일 핵심만 빠르게 받고 싶다. 효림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최 박사가 최종 얼마에 팔아먹으라고 했는가. 자, 여기 자 최고점 단기가 이게 얼마죠? 정확하게 칠천백 원이었습니다. 자, 이걸 최 박사가 놓칠 리가 없죠. 자, 다 생략하고 결론만 보여드릴게요. 시월 이십일일 인증 끝났습니다. 최 박사 틀리면 욕먹을 각오로 매도 지시합니다. 현재가 칠천사십 원부터 팔천 원 부담 매도하겠습니다. 그때 시간 기억하세요. 아홉 시 오십사 분입니다. 삼백팔십오 분이 보셨죠? 그리고 최 박사 생각하니까 이건 아니더라고요. 일단 팔자라고 결론이 난 겁니다. 제 목표가는 이월 십이일 제 첫 영상부터 팔천 원이었습니다. 다들 아실 거예요. 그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매매하면 욕심 안 부립니다. 이 멘트는 제가 실제로 전량 매도하라고 했을 때 그 멘트입니다. 전 항상 이렇게 말해요. 제, 제가 하면 욕심 안 부려요. 다 파세요. 그리고 리딩을 종료했죠. 그날 압박감 때문에 구토했습니다. 그 쉬겠다고 했고요. 그때가 아홉 시 오십오 분 삼백팔십구 분이 보실 때였습니다. 그때 일분봉으로 분석했을 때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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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팔았지. 자, 일분봉 크게 봤을 때 위치가 여기, 여기입니다. 지금 여기가 지금 최고점이거든요. 정확하게 몇 시였죠? 아홉 시 오십육 분. 자, 사 분부터 리딩이 들어갔습니다. 팔으라고 했죠. 그래서 정확하게 분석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최저점 여기를 잡았습니다. 이게 과연 가능할까요? 자, 그래서 계속 인증 영상 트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올 때까지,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누를 때까지 계속 인증할 겁니다. 이런 방송이 없습니다. 맞출 수가 없어요. 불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을 아우 또 피드가 안 됐네요. 시월 이십일일 영상입니다. 시작하자마자 제가 항상 핵심부터 말씀드리죠. 이 초의 내용을 잠깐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시원합니다. 시월 이십이일 대응 전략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현재 최박사의 팀은 칠천사십 원의 전략 매도를 지시했습니다. 현재 구간은 주가가 A, B, C 파동으로 내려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A, B, C 파동 내려갔을 때 우린 저점 매수 잡을 수 있겠죠. 오천오백육십 원부터 사천팔백 원까지 일단 기다리세요. 자, 제가 실수로 자 고점 인증 안 했는데 미안합니다. 자, 보시면 아홉 시 사십구 분에 문자가 왔습니다. 최 박사님, 이렇게 질문하셔도 돼요. 육천팔백 원 찍었는데 팔아야 됩니까? 자, 이렇게 효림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 효림 문자 남겨주시고요. 소통방 입장은 효림 소통방 남겨주세요. 보고서는 보고서, 상담을 원하신다면은 이렇게 남겨주셔야 됩니다. 자, 한번 다시 고지해 드릴게요. 자, 몇 주를 갖고 계신지, 제가 현재 천 주를 갖고 있습니다. 얼마 원, 육천 원. 자, 이렇게 남겨주셔야 상담이 됩니다. 이분은 어쩔 수 없이 상담이 안 됐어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규칙을 지켜주셔야 됩니다. 가격과 몇 주인지 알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효림 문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이런 대응을 받아볼 수 있는데요. 상담의 번호가 있죠. 공일공 팔일일삼 팔육일칠. 자, 시월 이십일일 날에 자, 칠천사십 원에 전량 매도 관망을 적어드렸습니다. 아홉 시 오십육 분 일 금 인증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 이왕 한 김에 이십이 일 것도 인증할게요. 자, 휴림로봇 오천오백육십 원대 매수가 오십 퍼센트 걸거라. 여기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어쩔 수 없죠. 자, 조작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육천사백 원 돌파 시장가 매수, 그 다음에 손절가 잡아드렸고요. 항상 이렇게 여러분 선택권 드립니다. 자, 여기 오면 사세요, 사세요. 자, 여기 안 찍고 올라간다. 여기 사세요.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 손절가까지. 그래서 아홉 시 구 분 알려드렸고요. 읽은 표시 나와 있죠. 자, 여기도 보세요. 지금 이분 정확하네요. 휴림, 소통방, 문자, 상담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본적인 내용을 바탕으로 항상 최 박사가 수급을 보고 분석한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이때가 시월 이십이일이네요. 보시면은 자, 투자 경고 이슈로 주가가 빼, 빠, 빠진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오면 산다 그랬고요. 오천오백육십 원에 잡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최 박사도 저 하도 많이 뭘 맞아가지고 이렇게 인증 내역 적어놓은 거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번 끝났고 삼 번 볼게요. 아홉 시 오십 분에 최 박사가 뭘 적어드렸을까? 이렇게 여러분들 분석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지금 아홉 시 오십 분, 아, 오십 분인데 이거? 자, 여기 뭐라 적어놨죠? 아홉 시 오십, 아, 여덟 시 오십 분에 관망 포지션 취해보겠습니다. 왜? 주가 내려갈 걸 아닐까요? 그 이후로 최 박사가 아래 적어놨습니다. 자, 휴림 로봇은 윗꼬리 캔들이 나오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최소 빠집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자, 그래서 한번 이거를 계산하는 겁니다. 왜 이 사람 이것까지 알았을까? 굉장히 궁금하지 않으세요? 고점과, 아, 저, 여, 여기 아닌데요. 자, 다시 고점과 저점을 이었을 때 정확하게 몇 프로가 빠졌죠? 이십일 점 팔삼이 빠졌습니다. 그 다음에 휴림 로봇은 최 박사가 이렇게 차트도 그리죠. 에이비씨로 내려가는데 여기 잡아라. 여기, 나, 여기 나와 있죠? 자, 좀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육천오백육십 원 잡으라 말씀드렸고요. 그때 가격이 자, 육천오백사십, 아, 저보다 오천육백사십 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여기 잡아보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대로 갔습니다. 그래서 우린 예정대로 여기 팔았고 여기 샀고 그 다음 여기 팔았습니다. 여기 최고점이 칠천팔백삼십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왜 제 영상에 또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더 나아가 소통방이 왜 들어와야 되는가, 오차가 날 수밖에 없어요. 자, 이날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볼게요. 십일월 사일 날 만 칠천 분 정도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사 분 이십 초에 최 박사가 뭐라 그랬을까요? 자, 그럼 최 박사는 시원시원합니다. 십일월 오일 매수가 매도가 대응 전략 바로 공개할게요. 자, 칠천오백팔십 원 돌파하면 시장가 매수로 받는 겁니다. 설령 주가가 내려온다. 저점 매수 받아볼 수 있어요. 자, 일 차 칠천백오십 원부터 육천팔백팔십 원. 자, 그러면 우리는 도대체 어디에 팔아먹으려고 목표가를 가져갔으며 왜 지금 살 수밖에 없는가, 그 이유 알려드립니다. 현재 일 차 최고점이 칠천백 원이었죠. 최 박사가 칠천사십 원에 백 퍼센트 전량 매도를 지시했습니다. 자, 우리 맨 처음에 천육백칠십칠 원 잡았어요. 그 뒤부터 최 박사가 오십 번, 육십 번 맞으면서 매수가 매도가 잡아줬습니다. 그럼 이제 이 차 목표가 지금 끌고 갔죠. 팔천 원, 팔천팔백 원 여기 사이가 단기 최고점일 가능성이 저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 거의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주가 조정이 끝나면은 삼 차, 사 차 중에 최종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날 어떤 이슈가 있었냐. 십일월 오일자에 자, 최 박사가 눈 비비고 일어날 때가 일곱 시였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차트를 봤어요. 가장 먼저 제가 기상하면 보는 게 나스닥이 올랐나 내렸나. 오, 뭐야 이거 빠졌네 이 퍼센트. 와, 이거 뭐야 난리 났다 이거. 에스앤피 오백도 빠졌구나. 제가 뭐라 그랬죠? 국내 증시 폭락 가능성 높습니다. 개별 종목 눌림목 매수 대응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다른 종목 리딩한 거 보면은 자, 보세요 지금. 자, 카카오 같은 거는 분할 접근하세요 라고 말씀드렸죠. 에코프로도 자, 내려갈 거니까 분할로 대-, 대응하겠습니다. 내려갑니다 말씀드리는데 희한하게 제가 뭘 보고 알았냐. 체결 강도를 보고 이걸 리딩했습니다. 자, 휴림로봇 육천 원에서 칠천 원 갈 때 사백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갑자기 삼천 퍼센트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시장가 매수를 욕먹을 각오를 먹고 준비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가 여덟 시 삼십칠 분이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현재 자, 이렇게 리딩하는 겁니다. 소통방에. 아, 이거 가짜 매도벽입니다. 세력이 일부러 지금 매도 물량 받아 먹으려고 세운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어허, 이 새끼들 봐라. 가짜 매도벽을 세웠습니다. 휴림로봇 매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자, 그때 가격 얼마죠? 칠천삼백삼십 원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증시가 밀리니까 최 박사가 오십사 분에 자, 저점 매수 또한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오십사 분이었고요. 그다음 오십구 분에 최 박사가 추가로 이제 말씀드렸거든요. 잠깐만요. 좀 내려볼게요. 자, 이제 하락 방어형 매, 자, 매수벽이 세워져 가지고 최 박사가 매수를 또 지시했습니다. 그때 가격이 자, 칠천백이십 원이었어요. 그 다음에 최 박사가 뭐라 그랬죠? 휴림로봇 단타는 오십 퍼센트 매도하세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시간이 오전 아홉 시 십일 분이었고요. 아유, 제가 이걸 빼먹었네요. 제가 휴림로봇 전용, 전용방에 있던 내용인데 이렇게 매수가가 매도가보다 많으면 내려간다는 뜻입니다. 제가 이거 적어드렸어요. 휴림로봇 다시 강조합니다. 매수하세요. 그 단기 목표가 여기라고 제가 적어드렸습니다. 오십 퍼센트 매도하라 했고요. 그리고 오늘 코스피 코스 폭락하니까 대응 잘합시다 했고 그때가 아홉 시 오 분에 제가 빼먹었네요. 미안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응하는 겁니다. 소통방과 문자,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대응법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나스닥 폭락의 여파로 코스피 코스피 폭락으로 보입니다. 단기적으로 먹고 나와야 되며 손절가 확인하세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알려드리죠. 그래서 모든 인정이 끝났습니다. 뭐 모든 건 아니지만 일단 큰 건 다 끝났어요. 그래서 이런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자, 첫 번째 휴림로봇 소통방 입장하세요. 휴림로봇 또는 휴림 또는 휴림 소통방. 그 다음 문자 대응이 필요하다. 휴림 문자.
그 다음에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은 몇 주 얼마 원 꼭 남겨주세요. 보고서 필요하신 분들 보고서까지 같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복습합니다. 우린 여기 매집할 거예요. 일 차, 이 차 매집할 거고 주가는 이렇게 갑니다. A는 세 개로 나오죠. A가 세 개 나왔습니다. B가 세 개가 나왔죠. B가 세 개가 나왔습니다. C 파동이 다섯 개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차피 하단 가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줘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차피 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왜 제가 인증 영상을 계속 틀고 인증했냐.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줘도 두려우면 할 수 없습니다. 그 두려움을 용기로 바꿔야 됩니다. 그 용기는 이 사람이 실력이 있나 없나 판단하는 겁니다. 자, 모든 인증이 끝났죠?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시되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가 어려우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제 거 영상 보고 계시죠? 조금 내리면 제목 아래에 이렇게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을 클릭하시면 자, 파란 링크가 두 개가 있어요. 무료 주주 소통방 입장 방법에서 간편하게 문자로 신청하실 분들에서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저는 최박사 믿고 소통방 들어와서 무료로 매수가 매도가 대응을 받고 싶습니다. 문자로 두 글자 효림. 저는 직장인과 자영업자 일이 바빠가지고 리딩을 읽을 시간이 없습니다. 효림 문자 핵심만 빠르게 받아보세요. 그리고 상담을 원하신 주주 여러분께서는 자, 상담 남겨주시되 몇 주를 갖고 계신지 천주, 만주, 얼마, 원, 육천 원, 자, 이렇게 남겨주셔야 상담이 되겠죠. 그리고 보고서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까지 같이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빠르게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십일월 구일 일요일 업데이트된 휴림로봇 투자보고서 일 페이지 지분구조 표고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뭘 할 거냐. 지분구조가 가장 중요해요. 세력의 단가를 알고 있고 플러스 물량을 알고 있다면은 언제 던질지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시총이 칠천오백삼십팔억입니다. 최대주주 휴림홀딩스가 육 점 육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유동주의수가 구십삼 점 삼오 퍼센트, 외국인이 칠 점 이 퍼센트, 개인과 기관이 팔십육 점 일오이기 때문에 주요 세력은 개인과 기관 중에 나올 수밖에 없고, 최대주주 휴림홀딩스의 평균 단가는 최 박사가 지난 이월 십이일 날 첫 영상 때부터 알려드렸죠. 그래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오늘은 마우스도 말도 안 듣고 펜도 말 안 듣네요. 자, 평단가 최대주는 이천백칠십삼 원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난 일 년간 바닥권에서 누가 매집했습니까? 자, 외국인 지금 삼 거래를 팔고 있죠. 차익 물량 내놓고 지금 도망가고 있습니다. 단기 고점이 맞아요. 기관계 동향 없죠. 그래서 현재 사백이십삼억의 순매수를 받고 있는 삼 거래일 연속 이십억 이상 물량을 매집한 이 주요 세력, 차명 세력을 잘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차명 세력의 평균 단가 삼천이백삼십사 원, 기관의 평단가 삼천육십이 원, 검은머리 외국인 삼천칠십 원입니다. 그래서 현재 최대 주주의 평균 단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천백칠십삼 원이 육십오 잡을게요. 현재 지금 최대 주주는 몇 프로 수익이냐? 백구십 퍼센트입니다. 물량이 육 퍼센트니까 이 정도는 던질 수 있어요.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바닥권 매집한 이 차명 세력이 삼천이백 원이거든요. 삼천이백삼십사 원, 삼천이백. 자, 이십오 잡을게요. 몇 프로 수익이냐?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물량이 많기 때문에 더 올려줘야 됩니다. 그 구간 최박사 알려드렸죠? 자, 아마 이렇게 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이 정도? 현재 구간은 불규칙 조정 패턴으로 한번 개미를 털고 여기까지 올려주는 게 맞습니다. 자, 특히나 지금 신용잔고가 이 고점 대비 확 꺾였죠? 개미가 다 물량을 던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또한 대차잔고 또한 고점을 찍고 지금 바닥에서 지금 쌍바닥을 만들어서 올라가려고 있죠. 그래서 저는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봤을 때 이제 삼 차와 사 차 목표가까지 가는 게 맞다라 보고 있고요. 자, 삼 차, 사 차 목표가를 가고 싶으신 분들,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휴림로봇 폭등이라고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고요. 현재 최 박사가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드디어 일 년 되기 전에 팔천 명을 찍었습니다. 제 소원이었거든요. 한 일 년 동안 팔천 명이면 소원이었겠다라고 했는데요. 드디어 달성됐습니다. 그래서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벤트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일일삼 팔육일칠로 추천주라고 남겨주시면은 최 박사가 선별한 베스트 쓰리 종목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고점과 고점을 잇고 저점과 저점 이어보겠습니다. 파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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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세요, 사세요. 개미를 한번 세 번 털었죠? 사세요, 사세요. 여긴 하나의 박스권이죠. 그래서 여기는 대칭만 골라가기 때문에 지금 긁어도 수익은 팔십 퍼센트 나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최대 얼마까지 올라간다고 기술적 분석이 나왔냐? 이 정도입니다. 백십삼 퍼센트. 그래서 자, 최 박사 믿고 따라오신 분들, 자, 지난 이월 달부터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이 종목도 받아가세요. 문자로 세 글자 추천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이만 끝을 마치고 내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소통방에 뵐게요. 이상 끝.